네, 안녕하세요. 적봉이고요. 자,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실까요? 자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코인 시장은 24시간 365일 돌아가죠. 자, 그 시장에 발 맞춰 이 적봉 정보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연휴 기간 동안에도 이 수익 이어가고 있는 정보방 링크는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이번 명절 기간 동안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시장 대응법과 실시간 급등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각설하고 오늘의 명절 코인은 바로 이 솔라나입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역대급 매수 찬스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잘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봉 차트로 보고요. 자, 우선 솔라나의 경우 여러 차례 강력한 조정을 받으면서 이 수많은 차익 실현 물량이 대거 나오면서 자, 바로 이 부분 이렇게 쭉 이어진 하락에서 많은 개미들이 털려나갔을 겁니다. 자, 하지만 이달 초 바로 여기죠. 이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이 부분은 많은 매물이 쌓이며 형성된 매물대로 강력한 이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하는데요. 자, 정확하게 이 17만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. 자, 조금 더 큰 스케일로 차트를 보시면 이 17만원 매물대는 이 올해 2월달 이 위쪽에 안착해준 이후에 이 수많은 조정을 버텨내준 굉장히 강력한 지지로 작용하는 매물대입니다. 자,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해당 매물대 지지 안착된 이후에 곧바로 다음 매물대까지 반등이 꾸준히 나와주고 있는데요. 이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흘러내릴 때 이 솔라나만큼은 이 마지막 매물대를 지켜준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솔라나는 이 시가총액이 이 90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대형 코인인 만큼 이 개미들의 물량만으로 이러한 움직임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이 대형 고래와 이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한 흔적이 이 차트와 거래량에 남아있는 만큼 이 개미들이 빠져나간 다소 가벼워진 지금의 자리는 다시금 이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반등이 언제든지 나와줄 수 있는 거죠. 자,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25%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꾸준히 챙길 수 있는 이 역대급 찬스란 겁니다. 자, 다만 이 여러분들께서 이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이 녹화 후 업로드까지 이 시간 차이가 발생합니다. 자, 따라서 이 시장 유동성에 맞춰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. 자, 이러한 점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이 정보방 링크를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. 자, 그러니 이 남은 연휴 기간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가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솔라나 수익 꼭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저와 함께 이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